승무원 룩북 영상으로 논란이 됐던 유튜버 A씨가 성매매 특별법 위반으로 고발당했다. 유튜버 구제역은 19일 자신의 채널에 승무원 룩북녀를 성매매 특별법 위반으로 고발했습니다라는 제목으로 게재한 영상을 통해 A씨를 성매매 특별법, 통보통신망법 위반 혐의로 고발했다고 밝혔다. 구제역은 A씨의 콘텐츠에 대해 이건 그냥 성상품화라며 그냥 성상품화도 아니고 성매매 특별법 위반, 나아가 정보통신망법 44조 7항 위반이 확실한 명백한 범죄라고 주장했다. 구제역은 유튜브 댓글, 인스타그램 댓글을 보면 응원으로 도배됐는데 잘못돼도 아주 잘못됐다 생각한다며 범죄자가 사회생활을 하는 건 문제가 안 되지만 범죄자들이 인플루언서로서 응원과 사랑을 받아선 안 된다는 게 저의 신념이자 가치관이라고 밝혔다.